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푸딩 탱글탱글의 푸딩입니다. 오늘은 아주 예쁜 투명한 걸 가져왔는데요. 짠! 그럼 한번 시작해볼게요. 고고! 짜잔! 이거는 단 두 가지 재료로 만든 아주 펑탱펑탱한 유리 액괴입니다. 짜잔! 완전 투명스럽죠? 뿌이 뿌이 뿌이. 구독 눌러주세요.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<laughs> 자, 그러면 한번 만져볼게요. 탱탱 소리는 별로 잘 안 납니다. 지금 그리고 밤이라 이 그림자가 잘 보이는데 이거 양해 부탁드릴게요. 흉, 흉. 아주 탱탱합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제가 하나 만들어놓은 식기수인데 이름은 숫밑 바풍입니다. 숟가락 밀치기 바풍. 자, 보통 막 탱탱하다 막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밀치기. 밀치기 하면 이렇게 조그마한 바풍들이 생겨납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모아볼게요. 조심스럽게. 는 뻥이고 과격하게. 쇼! 이게 전 나무 책상이라 많이 묻을 수 있는데 혹시 유리 책상이신 분은 이거 만드는 거 진짜 추천드립니다. 나무 책상이어도, 어, 나무 책상이어도 제가 바람이 살짝. 나무 책상이어도, 어, 그, 할 때 액괴를 잘 만지시는 분, 고수 중 이렇게 하는 분은 어, 나무 책상에서도 잘 만지실 거고요. 저는 음, 초보일까요? 중고일까요? 어, 음, 네, 고정대가 살짝 그 고장났어요. 고정대여서 고장났나. <laughs> 자, 아무튼 그랬어요. 그래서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게 너무 느낌이 좋습니다. 그러면 말 없는 감상 타임 가져보죠. 여기까지. 자, 그러면 이거 만드는 법은 제가 다른 편에 올릴 거고요. 여기까지 소개 영상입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언젠간 나에게도 얼공이 허허허허 뭐? 허허허. 자, 그리고 혹시 뭐 질문 같은 거 있으시면은 댓글에 달아주시고요. 다, 어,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은 한 번씩만 눌러주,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. 그러면은 다음 액괴 영상 아니면 재미있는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 쇽쇽. 부추 부추 바. 바이바이.